네, 계속해서 마가복음서 6장을 함께 살펴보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6장의 내용을 순서대로 요약하자면 1절부터 6절까지에서 예수께서는 고향 사람들에게 이제 배척을 당하셨고요. 그래서 기역을 거의 행하실 수가 없었고, 그래서 이것은 이제 예수의 어떤 고향에서의 사역은 실패로 끝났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예수의 고향 사람들은 한편으로 예수의 지혜와 그가 일으키는 기적을 놀라워하면서도 그의 가족들이 자기들과 함께 살고 있다는 이유로 뭔가 좀 이건 한 다리를 건너는 만큼도 아니잖아요. 가족들이 살고 있으니까. 그런 이유로 그 가족들의 사정을 속속들이 알고 있었다라고 해야 될까요? 그래서 예수를 그렇게 썩 달갑게 여기지 않았기, 달갑지 않게 여겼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7절부터 13절까지에서 예수는 그 자기 제자들에게 이제 악한 귀신을 억누르는 권능을 주시면서 둘씩 짝을 지어서 파송하셨습니다. 그렇게 보냄을 받은 제자들은 이제 여러 곳을 다녔겠지만 다니면서 많은 귀신을 쫓아내고 또 수많은 병자에게 기름을 발라서 병을 고쳐주게 됩니다. 이때 이제 예수께서 보냄을 받은 사람들의 행색이 어떠해야 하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셨는데, 그리고 더 나아가 이제 14절부터 29절까지에는 오늘 본문 직전인데요. 그 세례자 요한의 죽음 이야기가 회상의 형태로 등장을 하게 되는데, 조금은 어색하게 보이지만 아마도 이것은 이제 예수의 그 하나님 나라의 사역이 제자들에게로 그 바톤이 넘어가는 과정에서 세례자 요한의 시간도 이미 끝이 난 것을 다시 한번 상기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니까 예수의 오실 길을 예비했던 세례자 요한도 자신의 사명을 다했고, 이제 예수께서도 이제 마가복음서의 이야기가 결국은 예루살렘에서의 십자가의 죽으심을 향해서 이야기가 이제 진행될 텐데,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으심 이후에 제자들이 그 하나님 나라 사역의 바톤을 이어받아서 또 어떻게 사역을 해 나갈지 그것을 암시하는 그런 대목으로 우리가 볼 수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 본문이 또 등장하게 되는데, 오늘 본문은 그럼 우리에게 또 어떤 이야기를 들려주는지 함께 살펴보시면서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30절에 보시면 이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전에 예수께서 파송하셨던 그 제자들을 이제 오늘 본문은 사도들이라고 부르는데요. <clears throat> 아마 제가 기억하기로 마가복음에 그래서 제자들을 사도로 부르는 대목이 오늘하고 아마 오늘 본문 이전에 한 번 더 나온 것으로 총 두 번 기록되어 있을 텐데, 잘 아시다시피 사도라고 하는 그 사람, 그 말의 뜻은 바로 보냄을 받은 사람이라는 뜻이죠. 보냄을 받은 사람. 그러니까 사도는 그를 보낸 사람의 대리인이죠. 마치 한 나라의 국가의 대사와 같습니다만은, 그러나 그를 보낸 그 통치자 혹은 그를 보낸 파송자를 완벽히 대신할 수는 또 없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누군가에 의해서 보냄을 받았다라는 것은 그를 보낸 사람이 가진 권위를 대신하기는 하지만 어쨌든 그 권위는 궁극적으로는 그를 파송한 사람에게 종속되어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전 본문에서 제자들에게 악한 귀신을 억누르는 권능을 주신 분은 바로 예수셨음을 우리가 보았고, 오늘 본문에서도 사도들은 선교 사역이 끝난 이후에 누구에게 가장 먼저 달려 돌아오냐면 자신들을 보내신 스승 예수에게 가장 먼저 달려옵니다. 그리고 자기들이 한 일과 가르친 일을 다 보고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한 일이라고 하는 것은 병을 치유하거나 귀신을 쫓아내는 그런 것을 가리키는데, 치유사역과 가르침 사역, 복음서가 말하고 있는 예수의 하나님 나라의 사역의 두 축입니다. 바로 치유 사역과 가르침 사역을 통해서 바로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예수께서도 전파하셨는데, 제자들도 그것과 똑같은 일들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증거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들이 사도로 부름을 받았다라고 하는 것은 그들이 행했던 능력의 근원이 바로 예수께 있었다라고 하는 것을 다시 한번 이야기해 주는데, 오늘 본문 전에 보시면 그들에게 악한 귀신을 쫓아내는 권능을 주시는 분은 바로 예수님이심을 우리가 잘 알게 되는 것이죠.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뭐냐면, 사도 혹은 제자라고 하는 사람들은 다른 무언가를 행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예수께서 하신 그대로를 따라 행하는 사람들이라는 겁니다. 새롭게 어떤 쉽게 말씀드리면 어떤 사역이나 프로그램을 창조하거나 만들어낼 필요가 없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예수께서 행하신 그것만 그대로 따라서 하면 된다는 겁니다. 바꿔 말씀드리면 예수께서 하신 그대로를 행하지 않은 사람은요, 그의 제자나 사도로 볼 수 없다라는 것이죠.
예수의 행함이나 가르침의 절정은 바로 무엇입니까? 제가 좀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마가복음의 이야기가 궁극적으로 향하는 대목은 바로 예수의 예루살렘의 십자가의 죽음의 사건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볼 때 바로 예수의 행함이나 가르침의 절정은 바로 그분의 십자가 사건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에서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요. 유대 사람은 기적을 요구하고 그리스 사람은 지혜를 찾으나 우리는 십자가에 달리신 그리스도를 전합니다. 그리스도가 십자가에 달리셨다는 것은 유대 사람에게는 거리낌이고 이방 사람에게는 어리석은 일입니다. 그러나 부르심을 받은 사람에게는 유대 사람에게나 그리스 사람에게나 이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능력이요 하나님의 지혜입니다. 라고 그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바울도 고린도 교회 나름대로 좀 지혜가 있다고 하는 사람들한테 막 지혜 이야기를 얼마든지 할 수 있었지만 바울이 만난 주님은 그런 주님이 아니었거든요. 십자가에 달려서 돌아가신 주님, 그리고 하나님 아버지의 능력으로 다시 살리심을 입은 그런 주님이셨기 때문에 그는 되게 어리석어 보이지만 되게 좀 내세울 것 없어 보이지만 아주 그 둔탁한 십자가의 말씀, 십자가의 도를 바울이 전했다라고 하는 것이죠. 오늘 본문에서 그런 제자들의 보고를 듣고 계시던 예수께서는 되게 이상하게 좀 별다른 반응이 없으세요. 뭐 시큰둥하셨는지 아니면 속으로 내심 기쁘셨는지, 아, 이놈들이 나보다 낫구나 막 이렇게 생각을 하셨는지 아무런 말이 없고 그저 제자들에게 뭐라고 얘기를 하시냐면 따로 외딴 곳으로 가서 좀 쉬어라 라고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왜냐하면 본문은 뭐라고 얘기하냐면 거기에는 오고 가는 사람이 많아서 하도 하도 많아서 오고 가는 사람이 하도 많아서 음식 먹을 겨를조차 없었기 때문이라고 그렇게 얘기합니다. 제자들의 보고를 들으신 예수께서 왜 별다른 반응을 하지 않으셨을지 그 이유를 알기란 되게 어렵습니다. 말을 하지 않으니까요. 본문이요. 다만 예수의 말씀 가운데에서 우리는 몇 가지 단서를 좀 얻을 수가 있는데 바로 그 짧은 한마디, 너희는 뭐라고 하셨다고 하셨죠? 따로 외딴 곳으로 와서 좀 쉬어라. 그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여기서 우리가 세 가지 단어를 좀 눈여겨볼 필요가 있습니다. 따로가 하나고요. 두 번째는 외딴 곳, 그리고는 쉼입니다.
먼저 따로는 다르게는 은밀히로 번역될 수 있는데 마가복음서, 물론 다른 복음서도 그렇겠지만 특히 마가복음서에서 이 따로라는 표현은 예수께서 직접적으로 무언가를 가르치시고 혹은 기적이나 치유를 행하시는 그런 장면에서 등장합니다. 어떤 장면이 있었냐면은 예수께서는 비유가 아니면 말씀하지 않으셨지만 이라고 하면서 제자들에게는 따로 모든 것을 설명해 주셨다 라고 마가복음 4장에 얘기하고 있고요. 또 7장에 가보면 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또 귀먹고 말 더듬는 사람을 예수께서는 따로 데리고 가셔서 손가락을 그의 귀에 넣고 침을 뱉어서 그의 혀에 손을 대시며 하늘을 우러러 보시고 탄식하신 후 그에게 에바다 하고 하셨습니다. 그러자 그의 귀가 열리고 혀가 풀렸다고 마가복음 7장은 이야기합니다. 그런가 하면 그 유명한 소위 변화산 사건 이야기에서 예수께서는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만을 데리고 따로 높은 산으로 올라가셨다라고 마가복음 9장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본문에서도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신 건, 야, 너희는 좀 나랑 떨어져서 따로 다른 곳에 가서 좀 쉬어, 좀 이 말씀이 아니라 당신과 함께 따로 어느 곳으로 가자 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신 것이죠. 이렇게 보면 아마도 예수께서 그 소위 제자들이 좀 성공 어떤 사역 보고, 어떤 사역의 어떤 성공 보고를 나름대로 막 뭔가 좀 뿌듯함에 와서 말을 했을지도 모르겠는데, 그 제자들에게 드러내놓고 야 잘했다 이렇게 말씀을 하지 않으신 것은 아마도 제자들을 조금 더 혹은 뭐 겸손하게 상상을 해보자면요, 혹은 사람들 앞에서 그들이 막 자기 자랑을 하는 것을 좀 방지하시기 위해서 아마 따로 가자고 말씀을 하신 것은 아닌가, 그렇게 한번 상상을 해보게 됩니다. 둘째로는 또 외딴 곳인데요. 외딴 곳은 동사 외딸다와 명사 곳의 합성어라고 그렇게 생각이 되는데, 여기서 외딸다를 의미하는 그 헬라어 단어는 명사의 형태로는 광야 혹은 사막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광야나 사막은 말 그대로 외딴 곳의 대표적인 장소들이라고 할 수 있을 텐데, 광야나 사막은 외딴 곳의 대표적인 장소들일 뿐 아니라 특히 성서의 이야기에서 광야나 사막은 하나님의 임재가 아주 강력하고 확실하게 드러나는 장소이기도 합니다. 우리가 딱 몇몇 가지 이야기가 생각나는 것들이 있으시잖아요. 대표적인 것이 출애굽 이야기일 수도 있고, 혹은 그 이전에 모세가 하나님을 만난 곳이 바로 광야에 있는 호렙산 이기도 하고요. 또 이사야가 선포했던 구원의 하나님은 광야를 지나서 오시는 하나님이라고 그렇게 했던 선포를 우리가 잘 알기도 합니다. 그래서 광야라고 하면은 인기척은 없지만 동시에 하나님의 임재로 가득한 장소이기도 한 것이죠. 이 표현이 어떻게 맞을지는 모르겠지만 풀 한 포기 돌멩이 하나도 하나님의 뜻대로 존재하는 곳, 바로 그것이 광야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사람이 옮겨놓지 않고 사람이 심어놓지 않은, 그냥 바람 따라 모래가 흩날리고 혹은 샘바람에 돌멩이도 움직일 수 있다면 그 모든 것들이 사실은 하나님의 섭리와 뜻 안에서만 존재하는 곳, 그것이 바로 광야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특히 구약에서 하나님의 영을 의미하는 단어 그 루아흐 들어보셨겠지만은, 루아흐는 또 다른 의미로는 바람 혹은 숨을 의미하기도 하기 때문에요. 그렇다고 할 수 있을 겁니다. 그러니까 인위가 전혀 없는 하나님의 뜻만이 가득한 곳이 바로 광야라고 할 수 있습니다. 셋째는 쉼이라고 할 수 있을 텐데요. 오늘 이전 본문에서 예수께서는 제자들을 파송하시면서 그들에게 말씀하신 보냄을 받은 사람의 삶이 어떠해야 하는지에 대해 말씀을 해주셨는데 핵심은 그것입니다. 아주 아슬아슬한 삶, 좀 간당간당한 삶, 의식주, 먹고 마시고 입는 모든 것을 하나님의 보살핌에 의지해야 하지만 그 어느 것도 풍족하지 않고 그 어느 것도 가득하지 않은, 그것이 의도적이든 의도적이지 않든 그러한 삶이 바로 보냄을 이들의 삶의 모습이고 행색이어야 한다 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말처럼 쉽다면 너희들 아무것도 가지지 않아도 하나님이 먹여 살리실 거다 라고 하는 그 말씀을 체험하고 경험하는 것이 말처럼 쉬운 것이라면 별 문제가 없을 겁니다. 그런데 문제는 수많은 이들이 하나님의 먹이심과 입히심과 돌보심을 믿으며 살지만 그날 먹을 것과 입을 것을 걱정해야 하는 이들도 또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그래서 주기도를 통해서 기도했던 오늘 우리들에게 그날 먹을 양식을 주십시오 라고 기도하라고 가르치셨던 것은 말 그대로 그날 먹을 것에 대해서 걱정을 해야 되는 이들이 다반사였기 때문에 <clears throat> 부지기수였기 때문에 바로 그런 기도를 하라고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그런 세상에서는 정말로 아무 걱정 없이 잠시라도 모든 것 내려놓고 쉴 수 있는 것이야말로 하나님의 돌보심을 확신할 수 있는 결정적인 순간이 아닐까 싶습니다. 하루 이틀이라도 아무 걱정 없이 쉴 수 있다는 것이 얼마나 복된 것인지 오늘을 사는 누구라도 동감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그것이 뭐 개인적인 꿈이라 꿈일 수도 있겠지만은 오늘날 교회가 이런 공동체가 되어야 하지 않을까. 그래서 그렇게 생각을 하는 것이죠. 아무 걱정 없이 아무 근심 없이 여기 오면 그냥 편하게 있을 수 있는 그런 공동체. 물론 예수의 제자로서의 사명감을 다시 한번 확인하는 것도 필요하지만 그런 것 말고 그냥 뭐 교회를 봉사한다고 그냥 바쁘게 분주하고 교회 갔다 오면 내가 오늘 뭐 했지 이런 생각만 드는, 내 속에 은혜가 충만한 하루가 아니라 교회만 갔다 오면 회사 갔다 온 것보다 더 피곤한 그런 교회 생활은 이것이 참된 교회 생활인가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런 의미에서 우리 복음자리는 참 좋은 교회인 <laughs> 것 같습니다. 한 25.5%만 동의를 하시는 것 같은데. 네. 그런데 이제 오늘 본문을 보시면 함께 따로 외딴 곳으로 가서 쉬시기 위해서 예수도 제자들과 함께 가시는데 본문 33절에 보시면 많은 사람이, 이번에도 많은 사람이 배를 타고 외딴 곳으로 따로 가시는 예수와 제자들의 모습을 보고 여러 마을에서 발걸음을 재촉하여 그곳으로 달려가서 심지어 그들보다 먼저 그곳에 이르렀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잠시라도 쉬다가 그들이 무리가 뒤따라온 것이 아니라 예수와 제자들이 그곳에 도착하기 전에 먼저 그 무리들이 도착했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따로 외딴 곳에서 쉬려던 그 계획이 말하자면 숲으로 돌아간 것이죠. 예수께서는 그런데 배에서 내려서 자신들보다 먼저 도착한 무리를 보시고는 그들을 목자 없는 양같이 여기시고 그들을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 생기셨다. 불쌍히 여기셨다 라고 본문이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서 이제 좀 뭐라고 할까요? 조금 부족한, 오늘 설교로서는 부족한 결말이긴 하지만 다음 주에 또 이야기가 이어지기 때문에요. 그들에게 여러 가지로 가르치셨는데 날이 이미 저물었기 때문에 제자들이 예수께 그들이 각기 먹을 것을 사 먹을 수 있도록 좀 돌려보냅시다 라고 이제 그렇게 얘기를 하죠. 아마도 이제 자기들이 좀 쉬고 싶은 마음도 좀 있었는지 좀 빨리 좀 그 사람들을, 무리들을 돌려보내고 좀 쉬고 싶었던 마음이 있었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어쨌든 표면적인 이유상으로는 그들이 먹을 것을 사 먹을 수 있도록 돌려보내자고 예수께 얘기를 하는 것이죠. 왜냐하면 그곳은 아무것도 없는 빈들이었고 목적하는 바 아무것도 없는 빈 곳으로는 도착했습니다마는 빈들이었고 날도 이미 저물었기 때문이죠. 그러자 예수께서는 제자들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냐면은 너희가 그들에게 먹을 것을 주어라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의 이야기는 그 유명한 소위 오병이어의 기적 이야기로 이어지게 되는데요. 오병이어 이야기는 네 복음서에 모두 기록되어 있는 유일한 기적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그만큼 이 이야기는 복음서 기자들에게 중요한 이야기라고 볼 수 있는데 이 이야기는 다음 시간 본문을 통해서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고요. 오늘 본문의 결론을 맺겠습니다. 마가복음서 6장을 계속 살펴보고 있습니다만은 마가복음의 이야기에서 지금까지 제자들의 모습을 한번 잘 생각해 보시면 예수의 하나님 나라 사역에서 예수의 제자들이 가졌던 그 역할, 그 비중, 그들의 존재감, 이것은 아주 미미했습니다. 그러니까 차라리 복음서를 읽는 독자의 입장에서 이런 것들 뭐하러 데리고 다니지? 라고 하는 생각이 들 만큼 그들의 모습은 말 그대로 제자라고 하기에는 너무나 모자란 구석들이 많았습니다. 세례자 요한이 6장에 나와 있는 세례자 요한의 죽음의 이야기를 또 우리가 살펴보셨지만은 그 세례자 요한이 예수의 오실 길을 예비했던 그것에 비하면 예수의 제자들의 존재감은 거의 없다시피 했던 것이 사실이죠. 오히려 제자들은 예수의 가르침을 잘 이해하지도 못했고 배를 타고 바다를 건널 때 거센 바람이 일어나자 두려움에 사로잡혀서 막 호들갑 떨다가 예수께서 그들에게 너희는 아직도 믿음이 없느냐? 라고 꾸중하시기까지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께서는 그런 제자들, 말씀도 잘 이해하지 못하고 제대로 된 믿음도 잘 없는 그런 이들에게 권능을 주셔서 길을 떠나서 복음을 전하게 하셨고, 그런데 참 놀랍게도 그들의 복음 전파 사역은 크게 성공을 거둘 수 있었는데 이것은 바로 그들의 능력이 좋아 뛰어나서 그들의 어떤 권능이 커서가 아니라 그들에게 능력과 권능을 주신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셨기 때문이라는 것을 지금까지의 이야기의 흐름을 통해서 우리가 알게 된다는 것이죠.
세례자 요한이 예수의 오실 길을 예비했던 것처럼 이제는 세례자 요한의 죽음 이후에 제자들이 예수께서 걸으신 그 길을 사람들에게 전파하게 될 것입니다. 예수의 길을 앞서 예비했던 사람이 세례자 요한이었다고 한다면 예수의 길을 이제는 그 다음을 걸으면서 그 길을 전파하는 사람들이 예수의 제자들이라는 겁니다. 물론 제자들이 앞으로 갈 그 길은 절대로 평탄한 길이 아닙니다. 먹고 마시는 일들을 전적으로 하나님의 돌보심에 의지하지 않고는 해결할 수가 없는 길이고, 하나님에 의지한다고 하지만 그 길을 걸어가며 그들의 삶이 풍족해질 일은 거의 없을 수도 있습니다. 물론 있을 수도 있겠지만은요. 많은 사람들에게 배척을 당하고 쫓겨나는 일도 다반사일 겁니다. 그것이 바로 그들이 따르면서 전해야 하는 예수의 길이라는 것이죠. 또 그들의 사역은 단순히 귀신을 쫓아내거나 병을 고치거나 혹은 사람들 앞에서 좀 있어 보이게 권위 있게 가르치는 것만으로 끝나지 않을 것입니다. 여전히 배를 고른 이들은 도처에 있을 것이고 그들의 굶주림을 함께 해결해야 하는 것도 제자들의 사명이라는 겁니다. 쉽게 복음을 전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배고픈 이들에게 빵을 함께 나누어 주는 것도 제자들의 혹은 교회의 중요한 사명이라는 겁니다. 당연히 말씀드렸던 것처럼 제자들이 가진 것이 많아서 사람들의 굶주림을 해결해 줄 수 있는 것이 아니죠. 제자들 스스로가 먹고 마실 문제를 하나님의 돌보심에 의지해야 하는 것처럼 사람들의 배고픔의 문제도 하나님의 도우심을 기대하며 함께 해결해야 할 것입니다. 오늘 우리 사회에도 삶의 기본적인 필요조차 해결하지 못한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하나님은 이 땅의 교회들에게도 아마 이렇게 말씀하실 것 같습니다. 너희가 다른 이들의 필요를 함께 채워주어라 라고 말씀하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우리 전주복음자리교회도 우리에게 주어진 삶의 자리에서 이 하나님의 말씀, 이 하나님의 음성을 잘 듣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는 그런 공동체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